시편 21장. 주님, 임금이 당신의 힘으로 기뻐합니다. 당신의 구원으로 그가 얼마나 크게 즐거워합니까? 당신께서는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 입술의 소망을 물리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를 은혜로운 복으로 맞으시고 그의 머리에 순금의 왕관을 씌우셨습니다. 그가 당신께 생명을 빌었더니 영영세세 긴긴 날을 그에게 베푸셨습니다. 당신의 구원으로 그 영광이 크며 당신께서 그에게 존귀와 영화를 내리십니다. 그를 영원한 복으로 만드시고 당신 앞에서 기쁨으로 흥겹게 하십니다. 임금이 주님을 신뢰하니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애 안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 손이 적들을 찾아내시리이다. 당신 얼굴이 드러날 때에 주님께서 그들을 불가마처럼 만드시리이다. 그들을 당신 분노로 없애고 불이 그들을 삼켜버리게 하시리이다. 당신께서 그들의 자손을 땅에서 그들의 후손을 사람들 사이에서 멸하시리이다. 그들이 당신께 불행을 쏟으려 할지라도 흉계를 꾸밀지라도 그들은 성사시키지 못하리이다. 당신께서 그들을 도망치게 하시고 당신 활로 그들의 얼굴을 겨누시겠기 때문입니다. 주님, 당신의 힘을 떨치며 일어나소서. 저희가 당신의 권능을 노래하며 찬미하오리다. 시편 22장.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소리쳐 부르건만 구원은 멀리 있습니다. 저의 하느님, 온종일 외치건만 당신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니 저는 밤에도 잠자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거룩하신 분, 이스라엘의 찬양 위에 좌정하신 분, 저희 선조들은 당신을 신뢰하였습니다. 신뢰하였기에 당신께서 그들을 구하셨습니다. 당신께 부르짖어 구원을 받고 당신을 신뢰하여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인간이 아닌 구더기, 사람들의 우샙거리, 백성의 조롱거리, 저를 보는 자마다 저를 비웃고 입술을 비죽거리며 머리를 흔들어댑니다. 주님께 맡겼으니 그분께서 그자를 구하시겠지. 그분 마음에 드니 그분께서 구해내시겠지.
그러나 당신은 저를 어머니 뱃속에서 이끌어내신 분, 어머니 젖가슴에 저를 평화로이 안겨주신 분. 저는 모태에서부터 당신께 맡겨졌고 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당신은 저의 하느님이십니다. 제게서 멀리 계시지 마소서. 환난이 다가오는데 도와줄 리 없습니다. 수많은 수조들이 저를 에워싸고 바산의 황소들이 저를 둘러싸 약탈하고 포효하는 사자처럼 저를 향하여 입을 벌립니다. 저는 물처럼 엎질러지고 제 뼈는 다 어그러졌으며 제 마음은 밀초같이 되어 속에서 녹아내립니다. 저의 힘은 옹기 조각처럼 마르고 저의 혀는 입속에 들러붙었습니다. 당신께서 저를 죽음의 흙에 앉히셨습니다. 개들이 저를 에워싸고 악당의 무리가 저를 둘러싸 제 손과 발을 묶었습니다. 제 뼈는 낱낱이 셀 수 있게 되었는데 그들은 저를 보며 좋아라 합니다. 제 옷을 저희끼리 나누어 가지고 제 속옷을 놓고서는 제비를 뽑습니다. 그러나 주님, 당신께서는 멀리 계시지 마소서. 저의 힘이시여 어서 저를 도우소서. 저의 생명을 칼에서, 저의 목숨을 개들의 발에서 구하소서. 사자의 입에서, 들소들의 뿔에서 저를 살려내소서. 당신께서는 저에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저는 당신 이름을 제 형제들에게 전하고 모임 한가운데에서 당신을 찬양하오리다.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야곱의 모든 후손들아, 주님께 영광 드려라. 이스라엘의 모든 후손들아, 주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께서는 가련한 이의 가엾음을 업신여기지도 싫어하지도 않으시고 그에게서 당신 얼굴을 감추지도 않으시며 그가 당신께 도움 청할 때 들어주신다. 큰 모임에서 드리는 나의 찬양도 그분에게서 오는 것이니 그분을 경외하는 이들 앞에서 나의 서원을 채우리라. 가난한 이들은 배불리 먹고 그분을 찾는 이들은 주님을 찬양하리라. 너희 마음 길이 살리라. 세상 끝이 모두 생각을 돌이켜 주님께 돌아오고 민족들의 모든 가문이 그들 앞에 경배하리니 주님께 왕권이 있고 민족들의 지배자시기 때문이다. 세상의 모든 권세가들이 오직 그분께 경배하고 흙으로 내려가는 모든 이들이 그분 앞에 무릎을 꿇으리라. 내 영혼은 그분을 위하여 살고 후손은 그분을 섬기리라. 장차 올 세대에게 주님의 이야기가 전해져 그들은 태어날 백성에게 그분의 의로움을 알리리니 주님께서 이를 행하셨기 때문이다.
시편 23장. 주님은 나의 목자, 나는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나를 쉬게 하시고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이끄시어 내 영혼의 생기를 돋우어 주시고 바른 길로 나를 끌어주시니 당신의 이름 때문이여라. 제가 비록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하여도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으리니 당신께서 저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막대와 지팡이가 저에게 위안을 줍니다. 당신께서 저의 원수들 앞에서 저에게 상을 차려주시고 제 머리에 향유를 발라주시니 저의 술잔도 가득합니다. 저의 한평생 모든 날에 호의와 자애만이 저를 따르리니 저는 일생토록 주님의 집에 사오리다. 시편 24장. 주님 것이라네. 세상과 그 안에 가득 찬 것들, 누리와 그 안에 사는 것들. 그분께서 물 위에 그것을 세우시고 강 위에 그것을 굳히신 까닭일세. 누가 주님의 산에 오를 수 있으랴? 누가 그분의 거룩한 곳에 설 수 있으랴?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결백하니, 옳지 않은 것에 정성을 쏟지 않느니, 거짓으로 맹세하지 않느니라네. 그는 주님께 복을 받고 자기 구원의 하느님께 의로움을 인정받으리라. 이들이 그분을 찾는 이들의 세대, 그분 얼굴을 찾는 이들의 세대 야곱이라네. 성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오랜 문들아 일어서라. 영광의 임금님께서 들어가신다. 누가 영광의 임금이신가? 힘세고 용맹하신 주님, 싸움에 용맹하신 주님이시다. 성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오랜 문들아 일어서라. 영광의 임금님께서 들어가신다. 누가 영광의 임금이신가? 만군의 주님, 그분께서 영광의 임금이시다. 시편 25장. 주님, 당신께 제 영혼을 들어 올립니다. 저의 하느님, 당신께 의지하니 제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제 원수들이 저를 두고 기뻐 날뛰지 못하게 하소서. 당신께 바라는 이들은 아무도 수치를 당하지 않으나 까닭 없이 배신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주님, 당신의 길을 제게 알려주시고 당신의 행로를 제게 가르쳐 주소서. 당신의 진리 위를 걷게 하시고 저를 가르치소서. 당신께서 제 구원의 하느님이시니 날마다 당신께 바랍니다. 기억하소서 주님, 먼 옛날부터 베풀어 오신 당신의 자비와 당신의 자애를.
제 젊은 시절의 죄악과 저의 잘못은 기억하지 마소서. 주님, 당신의 자애에 따라 당신의 선하심을 생각하시어 저를 기억하여 주소서. 주님께서는 선하시고 바르시니 죄인들에게 길을 가르쳐 주신다. 가련한 이들이 올바른 길을 걷게 하시고 가련한 이들에게 당신 길을 가르치신다. 당신의 계약과 법규를 지키는 이들에게 주님의 길은 모두 자애와 진실이라네. 주님, 저의 죄가 크니 당신 이름 생각하시어 용서하소서. 주님을 경외하는 이 누구인가? 그가 선택한 길을 가르쳐 주시리라. 그의 영혼은 행복 속에 머물고 그의 후손은 땅을 차지하리라. 주님께서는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과 사귀시고 당신 계약을 그들에게 알려주신다. 내 발을 그물에서 빼내 주시리니 내 눈은 언제나 주님을 향해 있네. 저를 돌아보시어 자비를 베푸소서. 외롭고 가련한 몸입니다. 제 마음의 곤경을 풀어주시고 저를 고난에서 빼내 주소서. 저의 비참과 고생을 보시고 저의 죄악을 모두 없이 하소서. 저의 원수들을 보소서. 많기도 한 그들, 저를 모질게도 미워합니다. 제 영혼을 지키시고 저를 구원하소서. 당신께 피신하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당신께 바라니 결백함과 올곧음이 저를 지키게 하소서. 하느님, 모든 곤경에서 이스라엘을 구하소서. 시편 26장. 주님, 제 권리를 되찾아 주소서. 저는 결백하게 살아왔고 주님께 의지하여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주님, 저를 시험하시고 살펴보시며 제 속과 마음을 달구어 보소서. 정녕 당신 자애가 제 눈앞에 있었고 당신 진실에 따라 제가 걸어왔습니다. 저는 옳지 않은 자들과 함께 앉지 않았고 음흉한 자들과 함께 다니지 않았습니다. 악인들의 모임을 싫어하고 무모한 자들과 함께 앉지 않았습니다. 주님, 결백함으로 제 손을 씻고 당신 제단을 돕니다. 큰 소리로 감사 노래 부르고 당신의 기적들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주님, 저는 당신께서 계시는 집과 당신 영광이 깃드는 곳을 사랑합니다. 제 영혼을 죄인들과 함께, 제 생명을 살인자들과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두 손에는 부정이, 그들의 오른손에는 뇌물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저는 결백하게 살아가니 저를 구하소서, 자비를 베푸소서. 제 발은 올바른 곳에 서 있습니다. 예배 모임에서 저는 주님을 찬미하오리다.
시편 27장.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 나 누구를 두려워하랴. 주님은 내 생명의 요새, 나 누구를 무서워하랴. 악인들이 내 몸을 집어삼키려 달려들지라도 내 적이요 원수인 그들은 비틀거리다 쓰러지리라. 나를 거슬러 군대가 진을 친다 하여도 내 마음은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나를 거슬러 전쟁이 일어난다 하여도 그럴지라도 나는 안심하리라. 주님께 청하는 것이 하나 있어 나 그것을 얻고자 하니 내 한평생 주님의 집에 살며 주님의 아름다움을 우러러보고 그분 궁전을 눈여겨보는 것이라네. 환난의 날에 그분께서 나를 당신 초막에 숨기시고 당신 천막 은밀한 곳에 감추시며 바위 위로 나를 들어 올리시리라. 나를 둘러싼 원수들 위로 이제 내 머리를 치켜들어 나 그분의 천막에서 환호의 희생제물을 봉헌하고 주님께 노래하며 찬미드리리라. 들으소서 주님, 제가 큰 소리로 부르짖습니다. 자비를 베푸시어 제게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아라 하신 당신을 제가 생각합니다. 주님, 제가 당신 얼굴을 찾고 있습니다. 당신 얼굴을 제게서 감추지 마시고 분노하며 당신 종을 물리치지 마소서. 당신은 저의 도움이십니다. 제 구원의 하느님, 저를 내쫓지 마소서. 저를 버리지 마소서. 내 아버지와 어머니가 나를 버릴지라도 주님께서는 나를 받아주시리라. 주님, 당신의 길을 저에게 가르쳐 주소서. 저의 원수들 때문이니 바른 길로 저를 인도하소서. 제 적들의 탐욕에 저를 넘기지 마소서. 거짓 증인들이 저를 거슬러 일어나 폭력을 내뿜습니다. 그러나 저는 산 이들의 땅에서 주님의 선하심을 보리라 믿습니다. 주님께 바라라. 내 마음 굳세고 꿋꿋해져라. 주님께 바라라. 시편 28장. 주님, 당신께 제가 부르짖습니다. 저의 반석이시여 제 앞에 말없이 계시지 마소서. 당신께서 제 앞에서 침묵하시어 제가 구렁으로 내려가는 이들처럼 되지 않게 하소서. 당신께 도움을 청할 때, 당신의 지성소 향해 제 두 손 들어 올릴 때 간청하는 저의 소리를 들으소서. 저를 죄인들과 함께 나쁜 짓 하는 자들과 함께 잡아채지 마소서. 그들은 자기 이웃들에게 평화를 말하지만 마음에는 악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행동대로 그들의 악한 행실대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 손의 소행대로 그들에게 갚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되돌리소서. 그들이 주님의 업적과 주님 손이 이루신 위업에 마음 쓰지 않으니 그들을 허물어뜨려 다시는 일으키지 않으시리라. 주님께서는 찬미 받으시리니 내가 간청하는 소리를 들어주신 까닭이라네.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방패, 내 마음 그분께 의지하여 도움을 받았으니 내 마음 기뻐 뛰놀며 나의 노래로 그분을 찬송하리라. 주님은 당신 백성에게 힘이시며 당신의 기름 부음 받은 이에게 구원의 요새이시다. 당신 백성을 구원하시고 당신 소유에 강복하소서. 그들의 목자 되시어 그들을 영원히 이끄소서. 시편 29장. 하느님의 아들들아, 주님께 드려라. 영광과 권능을 주님께 드려라. 그 이름의 영광을 주님께 드려라. 거룩한 차림하고 주님께 경배하여라. 주님의 소리가 물 위에 머물고 영광의 하나님께서 천둥치시네. 주님께서 크나큰 물 위에 계시네. 주님의 소리는 힘차고 주님의 소리는 장엄도 하여라. 주님의 소리가 향백나무들을 부러뜨리네. 주님께서 레바논의 향백나무들을 부러뜨리시네. 레바논을 송아지처럼 시르욘을 들송아지처럼 뛰게 하시네. 주님의 소리가 불꽃을 내뿜으며 주님의 소리가 사막을 뒤흔드네. 주님께서 카데스 사막을 뒤흔드시네. 주님의 소리가 암사슴들을 몸서리치게 하고 숲들을 벌거숭이로 만드니 그분 궁전에서 모두 외치네. 영광이여. 주님께서 큰 물 위에 좌정하셨네. 주님께서 영원하신 임금님으로 좌정하셨네. 주님께서 당신 백성에게 권능을 주시리라. 주님께서 당신 백성에게 평화로 강복하시리라. 시편 30장. 주님, 제가 당신을 높이 기립니다. 당신께서는 저를 구하시어 원수들이 저를 두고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주 저의 하느님, 제가 당신께 애원하자 저를 낫게 하셨습니다. 주님, 당신께서 제 목숨을 저승에서 건지시고 저를 구렁에 떨어지지 않게 살리셨습니다.
주님께 찬미 노래 불러라. 주님께 충실한 이들아, 거룩하신 그 이름을 찬송하여라. 그분의 진노는 잠시뿐이나 그분의 호의는 한평생 가니 저녁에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환호하게 되리라. 평안할 때 저는 말하였습니다. 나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으리라. 주님, 당신 호의로 저를 튼튼한 산성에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나 당신께서 얼굴을 감추시자 저는 겁에 질렸습니다. 주님, 제가 당신께 부르짖고 저의 주인이신 당신께 자비를 간청하였습니다. 제 피가 제가 구렁으로 떨어지는 것이 무슨 이득이 됩니까? 먼지가 당신을 찬송할 수 있으니 당신의 진실을 알릴 수 있습니까? 들으소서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저의 구원자가 되어 주소서. 당신께서는 저의 비탄을 춤으로 바꾸시고 저의 자루옷 푸시어 저를 기쁨으로 띠두르셨습니다. 이에 제 영혼이 당신을 노래하며 잠잠하지 않으오리다. 주 저의 하느님, 제가 당신을 영원히 찬송하리이다.